삼 채널에 히든 무기가 버서커 블레이드 비슷하게 나왔길래 눈가리가 돌았습니다. 그러나 음, B U T but 저는 솔플러입니다. 솔플러로 히든 무기를 찾게 된 무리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제가 오늘 assemble 검은 해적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 새끼들한테 제가 기대를 건다는 것 자체가 머리가 안 좋은 그냥 싸움꾼들만 다 모아놨기 때문에 시즌 일 때는 제가 가만히 있어도 왕으로 만들어 주었고 머리가 다 좋고 모험을 다 잘한다고 판단해서 오늘 제가 오성을 거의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래 난초야, 저 오성 애들 다 불러 모아봐. 근데 알로하가 찾았어.
와!
와, 씨발. 템 일 번
와, 피티어봐. 와, 뭔데 이게?
공이 시프트 클릭해봐. 그게 존나.
와! 분홍경천이야 이거? 뭐냐 이거? 와, 뭐야?
아, 그래서 제가 지금 머리가 터질 것 같습니다. 내가 오늘 진짜 애들 다 모아가지고.
형님 무기 찾는다고 시간 버리지 마시고 삽 들고 땅이나 파십시오.
오성 애들도 지금 갑자기 아, 날라갔어요. <laughs> 아니, 갑자기 날라갔어요. 스피드 오고 다 오긴 했는데.
어, 여보세요.
오성집밥!
오성집밥!
아니 피리사.
예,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그거 찾으려 그랬는데 아, 나 진짜.
안녕하세요.
소피 안녕.
유수프.
네.
아니 좆됐다니까.
또 무적단이야? 또? 무적단이야?
아니 찾아가지고 저게 뭐냐, 일 등한 사람한테 내가 만 개도 주고 하려 그랬는데.
어, 만 개!
아니요.
어, 천하의 천하의 김성태가 히든 무기가 하나도 없네. 아, 씨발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왜 또 툭툭 건드려?
만년 이 위 하고 싶은
근데 또 히든 무기는 새로는 안 나와? 새로운 거?
새로운 거 나와. 그래서 그때 어, 어,
아, 원래 근데 새로운 거 나오는 게 개사기야.
어.
근데 인벤토리가 좀 많이 달라지긴 하셨다. 버섯 포자 들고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버섯 포자를 왜 들고 있어?
와, 진짜 까오 까오.
와.
형이 돈이 없지 까오가 없었냐?
아니 솔직히 말할게. 나는 저기 시즌 투 때 저기 검은 해적 돌대가리 새끼들 못 믿는데 여기 있는 애들 믿는단 말이야. 아.
여기 있는 애들은 모험을 잘할 것 같은 그런 믿음이 있었는데 아 오늘 시원하게 모험 갈라 했는데.
우리는 근데 잘 찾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백불몽, 스피릿, 히꾸미, 봉세이 let's go 할 수 있잖아.
그치.
Let's go. 봉세이 let's go.
아니 어
근데 제가 마크를 했는데 히든 무기가 있다는 사실을 방금 알았어요.
어.
이게 뭔가요?
솔직히 말할게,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히든 무기에 관심이 없어. 근데 내가 말했기 때문에 너희가 모인 거잖아. 맞잖아. 어? 어떻게든 구해주려고 모인 거잖아.
맞아요.
그래. 김성태 손에 어떻게든 쥐어주려고 우리가 온 거잖아.
저는 종결검도 없어요.
네더 장비 없음.
맞아, 저도 아직 다이아 갑바 입고 있는데.
저 부츠도 기숙저주예요.
난 깎아 있어. 아니야, 아직 초대권 상자 못, 못 찾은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못 찾았어.
초대권은 비싸잖아.
어, 초대권 일억에 팔, 오빠 일억 이천에.
어, 잠깐만!
예?
야, 초대권 상자 나오지 않았어?
아니야, 아직 못 찾았어. 아무도 못 찾았어.
아니, 아무도 못 찾았어.
보물상자
맞아요, 맞아요. 보물, 보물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나와 있잖아.
어, 나와
네.
네.
근데 그걸 지금 못 찾았잖아, 맞지?
맞아요.
오늘이 마지막.
오늘 마지막 날이야? 어? 아니, 그러면 잠깐만 내가 마통, 마통님한테 한번 물어볼게.
네.
어. 야, 제이야.
네.
그 상자, 초대권 상자는 그 뭐냐, 오늘까지야?
아니요, 그거 상시예요, 상시.
한 개 있어?
네.
힌트 같은 거 없고 그냥
그냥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상자가 백 개 정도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 번부터 백 번 있는데 이제 초대권이 딱 한 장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기프티콘이나 강화석 같은 것도 있어서 찾을 때마다 그냥 마통에 갖다 주, 드리면 돼요.
아. 어. 어. 바다니?
아, 저, 저도 찾고 있습니다.
얘들아.
네.
예.
예.
찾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지금 저 지금 물속입니다. 물속이 수송해서.
다음에 히든 무기 찾을 때도 내가 부를 거야. 한번.
네.
너희들의 내가 한번 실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어? 찾는 사람 만 개.
네. 와.
그리고 솔직히 말할게, 난 초대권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
헐. 그 우리 초대권 초대권 찾아서 설치에 초대하자.
어, 왜 난 팔려고 그랬는데?
나도 팔 거야. 설치에 초대 안 해.
와, 역시 우리 너무 너무 좋아요.
어. 그 초대권 찾는 사람은 만 개를 주고 그리고 사다리를 타자. 초대권 어떤데?
아, 좋아요.
아니, 찾은 찾은 사람 인자가 아니라 찾으면 그 오성에서 사다리.
어, 찾은 사람 만 개.
만 개 받으니까. 헐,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잠깐만, 근데 이거 어디 서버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자원의 일, 이, 삼 중에 뭐야?
트위치, 유튜브, 아프리카, 치지직 중에 하나.
마을에 있는데 왜 못 찾아?
사람이 안 사는 곳이요.
아.
아프리카 아프리카 유튜브 트위치 치지직 중에 발견된 곳이 어딘데?
왜?
아니 성태 오빠 웬일로 마크 들어왔어?
아 뭐 내가 마크를 한 뭐 니한테 보고를 하고 쳐들어와야 돼?
그게 아니라 성태 오빠 너무 오랜만이니까 반가워서 그러지.
어. 뭐 오랜만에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봤는데. 아, 모험 할 거니까 좀 꺼져줄래? 모험 너희 못하잖아.
성태 오빠 근데 그거 왜 우성이랑 하고 검은 겨털은 버려요?
아 너희는 모험 못하잖아.
우성도 못 찾을걸요? 그렇게 따지면?
아니 우성은 가만히 있으면 나를 왕으로 만들어주는데.
와 진짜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뭐가 웃긴 사람인데? 뭐가 웃긴 사람인데?
검은 겨털은 버린다 이거잖아요.
아니 버리는 게 아니라 너희는 진짜 못, 못 찾잖아.
진짜. 알겠어요. 검은 겨털 버린 거죠? 알겠어요, 성태 오빠.
어. 싹 가자!
오성 브이스 검겨 싸움 쳐보자 형.
깽한솔 깽한솔 수피 캬앙은 치지직.
음.
수피는 저쪽.
봐봐. 확실한 거 봐봐. 확실하잖아. 어?
야 피리사 너가 발견한 거 어디에 있었어?
보통 나무 옆에 빨간 콘크리트로 숨카는 거 초반 단계 그런 거 있었고, 그리고 용암에 들어있는 것도 있었어.
어,
용암에 빨간 콘크리트. 그러니까 용암이 낮은 용암 있지, 낮은 용암. 상자는 안 보이게 숨기고 빨간 콘크리트만 대가리만 빼꼼 보이게 딱.
어떤 구조인지 확실히 깨달았어 나.
빨간 콘크리트만 찾으면 된다잉.
그냥 빨간 콘크리트가 포인트야. 빨간 콘크리트.
우리 꼭 성태 오빠의 만개를 뺏자.
아니 네네네 그것 좀 더. 그 폭주 폭주.
아 씨발
여기 다 엄마.
아 왜 또 욕을 해. 어 광장.
근데 근데
어, 어 여기 여기 땡자 줘. 많이 줘. 나 많이 없어. 어.
빨간색 콘크리트 빨간색 상자.
바닥 말고 바닥 말고 벽에다
땡자 이거.
어.
어.
처박아 놔 수도 있지 옆에.
그 라구시 집 알았어.
어.
깜짝이야.
그리고 어. 책 있거든요.
어.
책을 들고
상자 찾기 전 주의사항. 현재 마카오톡에는 네 개의 서버 각 스물다섯 개씩 총 백 개의 보물 상자가 있다. 하지만 몇 꾸러기들의 장난으로 약 육백 개의 가짜 상자가 풀려 총 칠백 개의 상자가 마을에 숨겨져 있다.
동강 콘크리트 발견했어.
어? 어, 수피 수피 발견했다고?
그러니까 성태 오빠 일단은 어떻게 생긴지만 보아, 봐봐요.
어. 보자 보자. 어, 보자 보자 보자.
엄청나게 높은 나무 위에 있어요.
어. 뭔데? 뭔데? 아 저렇게 상자가 까봐.
짜잔 포춘 쿠키 오늘의 운세.
그러면 이제 짭인 거예요.
이건 짭인 거예요. 하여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콘크리트예요.
아, 어, 이해했어요. 아.
전 두 번째 상자 천 개요 한정제.
아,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 보물상자 찾으면 오백 개, 두 번째 찾으신 분 천 개입니다. 천 개. 천 개입니다.
재밌겠다.
빕스 식사권도 준다는데 나오면 드시러 가시나요?
뭐 뭐?
뭐라고요?
식사권이요?
뭐라고? 이달 뭐라고?
빕스 빕스 식사권이요.
아, 그 시옷 발음이 안 되는데 그 야구 중계로 어쨌노? 어? 어?
진짜 말 많다 여기. 진짜 말 많아.
음, 예전부터 말 많았어.
이 맛이다 이 맛이야.
오랜만에 세이한테 대장님 최고 들으면 오백 개.
봄세이.
네, 회장님.
음, 봄새이 최고.
회장님도 최고.
진짜 시끌 복작복작하다. 복작복작하다. 방랑이는 어디 있는데 방랑이는.
방랑이 오면 안 돼. 디코 터져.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곳에 초대권 있다는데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곳 동굴이잖아.
바다라니까 바다라니까.
아니 아니 그런 사람들 찾은 사람들 아니에요.
아 알았어. 음. 이러니까 내가 이러니까 내가 몸 못하는 거야.
회장님 감각과 직, 직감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회장님 바다만 계속 둥둥 떠다니실 것 같은데?
뭐라 하지 마. 바다 안에 있으면 어쩔 건데.
바다 안에 있으면 어떡할래? 어?
아이 바다에 있으면 유감이죠 뭐.
아, 나, 나 방금 갑자기.
맞아, 님들 그거 암 테라코타 유적지 봤음?
봤음 봤음 봤음.
그게 먹니? 유적지.
그게 뭐야?
그게 어, 테라코타 유적지 생겼던데?
란쵸 슬플만 하다가 사람 모이니까 입 터졌네.
난초야.
예.
네.
어, 오랜만에 사람 만나서 행복해 보인다.
별풍선 백 개 알로.
좋은데요.
사다리 넣고 싶은 사람 네 명 넣고 당첨자 천개.
아 확인했습니다. 눈치 게임 일!
이!
이러고.
삼! 오!
잠깐만.
아이씨.
아니 이게 이게 여러분 이거 눈치 게임 어떻게 하는지 모르세요, 여러분?
투표하면 대말이.
오늘 운이 참 좋네요. 설마 천 개 못 가진 흑우 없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짱 리짱.
어, 난초야.
근데 내가 저번에 과몽 언니 따라다니면서 앞에 숨겼다고 했는데 거기가 눈지형이었거든?
어?
근데 숨겨놓은 거 보니까는 위에 눈, 눈이 쌓인 거야. 그래서 빨간색 콘크리트가 안 보였단 말이지?
아.
그거 또 그럴 가능성이 있나?
마토기 형이 혼자 한 거라 갖고 그럴 수도 있어.
어 그것까지 생각 안 하고 그냥 위에서 했는데 눈이 쌓일 수 있지.
그러면 눈 옆에 옆면도 봐야 된다 이 말이네. 옆면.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리했어 난초야.
어.
그러네.
난초 똑똑해.
똑똑하다.
<laughs> 별 말씀을 해요.
별 말씀을요.
든들게.
아 더럽게 안 보이네.
좋은 거지.
어 여기 마을 안 털렸다.
어 이거 수상하게 생겼냐?
어? 어?
어?
어?
어?
어?
나?
찾았어! 찾았어! 뭐야? 진짜 이거 맞잖아 이거 맞잖아!
아니 저거는 그냥 상자예요.
와 진짜 아니 코들갑 지린다.
아니 뭐가 맞잖아 이거 상자!
회장님! 콘크리트가 없잖아요!
콘크리트가 있어야 돼?
회장님 그거 아니에요.
야 그거 이름이 씨앗. 씨앗이랑
그거는 원래 마을에 있는 상자.
그거는 집이잖아요.
아니야.
원래 원래 주민들 상자 두고 살아요.
주민 상자야.
알았다니까!
아 회장님 그래도 반은 찾았어요. 오십 퍼센트는. 한잔해.
시작이 반이야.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유로야.
어.
너 며칠 뒤에 성인이야.
맞아 맞아.
스무 살이가.
오늘 제외하고 오 일 뒤에 성인.
와! 오 일 뒤에?
너 며칠 뒤에 성인이야.
어,
오늘 제외하고 오 일 뒤에 성인이야. 와! 감사합니다.
클럽도 가야지 유로양.
어떤 개새끼가 이거 눈 지역에다가 빨간 버섯을 박아놨어! 아!
강원 언니 그 개새끼 나야. 미안해.
아, 너야? 괜찮아. 그, 행복했지? 방금?
어, 내,
내, 내 반응에 맛있었어?
응, 콘크리트가 없어서 버섯.
그럼 됐어. 그니까.
아니 처음에 찾은 사람 이천 개인데 이거 단 한 명도 못 찾았다니까 지금.
아, 너무 안 나온다.
아니 심지어 버섯 밑에서 주원내 캐고 댕기는데 하나도 안 나온다니깐요.
하나도 안 나온다니까요.
말하지 말라니까요.
말하지 말라니까요.
말하지
리카야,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는 코에 콧물이 딱 차 있는 거야?
아, 언니는 이빨이 빠진 거야 뭐야?
야, 야, 나 진짜 야 갑자기 할머니를 만들어 버린다 이거.
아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우리 안 싸우고 되게 사이 좋다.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근데 나는 그래 여자 쓰면서 숨막히는 디카 할 거보단 쌍욕이 좋아.
찾았다.
뭔지 알지?
어.
어 누구 저격한 거야?
누구 저격한 거야? 어? 아니 아니 저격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야 버섯 찾았는데 버섯 밑동이 다 사라져 있어.
사장님
버섯은 그만이에요.
이 누구야 이거?
버섯일 수도 있어 혹시 몰라.
아, 아 스피릿이네. 아씨. 누구야 이거?
버섯일 수도 있어 혹시 몰라. 어 뭐야 성태형인데? 아니 뭐야 성태형이 왜?
아니 왜 이렇게 지독하고 못돼 처먹은 거 다 왜 오성이들이 하냐고.
내가 말했지 오성 사추랑은 라인이 겹치면 안 된다니까. 오성 삼추는 걸러야 된다니까.
아니 이게 같은 편일 땐 좋았는데 이게 뭐냐 왜 그런 거 숨겨놔.
한 명만 빨리 애로워요. 빨리 빨리 도와주세요.
애로워요?
찾았다! 오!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건 지옥 그 그거지요. 원래 있는 거.
어 알았어.
원래 있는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유저가 숨긴 상자라도 찾고 싶다. 이쯤 되면은.
그치 뭐라도 찾고 싶지.
인정이요.
그러니까 하나도 안 보여.
어디 숨긴 거야 도대체?
어딨노?
어딨노?
이건 뭐야?
어딨노?
이건 뭐야?
어딨냐?
어딨나?
이건 뭐야?
가온나.
그거는 저렇게 생겼어.
저거 뭐야?
야 이거 야 이거 그 야 이거 세 번째 무기 히든 무기 그거 아니야?
어? 저런 그, 저런 그 콘크리트는 없는데 원래 유광
뭐야? 야 이거 뭐야?
뭐야? 저거 유
이거 무기 무기 이거 이거 이 차 히든 무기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이거.
서, 서버가 다르긴 한데.
아. 유광 테라코타가 여기에 나와?
예.
네.
가끔 나와요.
가끔. 어. 왜 그 가끔이 하필 지금인 거야?
I'm ready.
깜짝이야.
어, 부금 튼다.
어. 잠깐만, 마통님 옆에 밑에 콘크리트 밑에 빨간 블록 뭐야?
뭐야 저거?
어? 야!
저거 뭐야?
저거 파! 빨리!
야, 가볼게.
빨리 가! 야, 저거 뭐야?
그러니까 예시를 들어준 거야, 저렇게 했다고.
아, 예시래, 예시래.
예시래, 예시래.
아.
와.
초대권 힌트.
바다! 바다네! 바다네, 바다! 바다라니까! 아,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거 동굴이잖아.
바다라니까, 바다라니까.
영감과 바다 슈.
여기도 빨간색 블럭이 있다 이 말이잖아.
네네.
어.
바다 들어가면 마을을 하나씩 없앤대.
어, 마을을 하나씩 줄여가지고.
걔, 뭐, 걔 뭔 소리야?
아, 유튜브 마을은 없습니다. 이렇게?
잠 자지 말란 거네 이것도. 가자.
들어가자.
나랑 커피 사다리 할 사람.
들어가자. 우리가 잘하는 거잖아, 얘들아.
우리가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잠만 안 자면 찾는다는 거잖아.
여덟 시간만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여덟 시간만.
아, 원래 이 시간에 자지도 않았어.
이 시간에 왜 자, 누가 자. 방송 접어 그럼.
근데 수피야, 나 궁금한 거 있어. 아프리카 이름 바뀐다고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
뭐야?
그러니까 숲.
숲인데?
아프리카 이름이 바뀐다고?
네.
숲으로 숲으로 바뀐다.
숲으로 바뀐대요.
에스오피로 바뀐대요.
어.
숲.
너도 놀렸지? 이숲 막 이러면서.
나 몰라. 아니 그러니까 마크에서만 바뀌는 거야. 아프리카가 아예
아프리카
예? 아 진짜로?
사장님 팝이 아니에요?
아니 이수피!
왕팝이.
아니
아니 이수피!
왜요?
아니 그거 이런 거 있으면 내가 알려달라 그랬잖아 카톡으로.
아니 이런 것까지 모를 줄은 몰랐죠.
아니라 스트리머로 바뀝니다.
아 진짜로? 그러면 이제 비제이가 아니라 스트리머 김성태라고 하는 거야?
아,
그게 그게 안 좋은 뜻이라서.
아니 얘들아.
예.
네.
다음에 히든 무기 활 같은 거 나오면 그때 내가 연락하면 연락하면 와야 돼.
네.
그때는 진짜 찾아줘야 돼. 진심이야.
예.
음.
네.
잠 못 자.
예.
네.
잠깐만. 오와 오와 채팅 치는 거 뭐야? 여기 디코는 안 오고
뭐야?
어깨 부셔야겠는데 회장님.
소주 빠는 거 아니야?
쟤, 쟤 아까 그 뭐 그거 할걸? 그 술 먹었을걸?
아.
와! 분내 집. 야 잠깐만, 오성이 집합을 했는데 분내 집합을 시킨다고?
뽀이뽀이뽀이뽀이.
상자를 대략 육백 개 넘게 풀렸다는.
함정상.
유저들이 숨겨놓은 거야?
아니 용암은 어째 들어가면 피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아, 아닙니다, 회장님.
그러니까 안 들어가도 되고.
용암은 원래 뜨거웠어요, 회장님.
용암은 뜨겁습니다, 회장님.
아, 아.
회장님 여기 깃털라이터 없어요. 전신 차리세요.
음.
전신.
전신. 전신.
무심하게 무심하게 툭. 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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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냅니다!
아니 십 강 갔다고요? 왜요? 왜 갔죠? 십 강을? 십 강이 그래도 아 벌써 나오는 거는 좀 영 점 일 퍼센트를 뚫었다고요? 성태님이 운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나도 십 강 활이 있어요. 이거 내가 점검 때 그냥 나 혼자 계속 클릭해가지고 뽑은 거거든요, 이거? 근데 이게 진짜 계속 강화석 계속 찍어내가지고 클릭을 한 삼십 분, 삼십 분 동안 넘게 쉬지 않고 클릭해서 겨우 만든 거예요, 이게. 그, 그게 정상인데 왜 그거를 벌써 만들었냐는 거지. 왜 그거를 뽑을 수가 있는 거죠? 그것도 유한하게 주어진 자원 안에서 시도 이삼십 번 했다고요? 저는 그걸 수백 번을 클릭해가지고 겨우 십 강을 왔는데? 운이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십 강 나이스! <laughs> 와 이게, 야 이게 된다고?